만들기 위해서 대규모로 숲을 태우거든요.
네.
그럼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는 국가가 되고요. 그럼 그 옆에 있는 싱가포르는 엄청난 산업과 건강에 피해를 입고 있죠. 그래서 이제 싱가포르가 인도네시아에 대해서 상당히 대응하는 것. 제가 좀 설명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예.
일단 싱가포르는 대응하기 위해서 초국경 해지 오염법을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이게 뭐냐면 싱가포르 공기오염에 악영향을 끼칠 경우 해당 행위가 싱가포르 외 국가에서 이루어졌다고 해도 그에 대한 책임을 묻는 법이고요.
예. 예.
또 미세먼지로 해서 질병을 앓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싱가포르 정부는 저소득층 사람들의 의료비의 거의 대부분을 지원하는 정책을 펴고 있고요.
예.
또 사회적인 약자들에게 미세먼지 마스크, 라면, 음료, 통조림, 식품, 비타민C, 점안액 등의 지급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위케어 패키지를 배포를 합니다.
예.
또 미세먼지 배출 국가인 인도네시아의 화재 진압 인력, 인공강우용 항공기, 소방 헬리콥터 등도 제공하고 있고요.
네네.
또 싱가포르는 인도네시아 정부의 강력한 미세먼지 발생 저감을 요구를 하고 있고 주변국과 협조하면서 비정부 기구 등을 통해서 국제적인 압력도 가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 책임을 회피하던 인도네시아 정부도 최근에 미세먼지를 저감하기 위해서는 3년 정도가 필요하다. 그래서 미세먼지 협력을 약속하고 나섰고요. 어쨌든 이런 싱가포르의 노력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2010년에 21.3 마이크로그램에서 2017년에 19.7 마이크로그램으로 싱가포르가 낮을 수 있었습니다.
줄었군요. 예. 네. 뭐 총체적인 대책을 내놨고 협력까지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이 부분이 저에게 시사점도 참 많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반기문 K웨더센터장 연결해서 미내과 교수 연결해서 예방법은 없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이렇게 미세먼지가 심각하다 보니까 조금 호흡기 질환 있는 분들은 바로 이렇게 좀 몸으로 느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런 경우 좀 많이 들으셨습니까?
네, 많이 지금 늘고 있고요. 호흡기 특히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나 천식 환자인 경우에는 한두 시간에 외부 미세먼지가 높은 그런 농도에 노출을 하시더라도 폐렴이라든지 기관지염이나 그러한 질환으로 병원에 입원하는 빈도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
예. 늘고 있군요. 그렇다면은 이게 장기적으로 지속되면 뭐 심각한 질환으로 이렇게 연결될 가능성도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건강하신 분들도 사실 폐렴이나 기관지염이 올 수 있고요. 이렇게 호흡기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폐렴이 패혈증으로도 유발될 수 있고 또 장기간 아주 노출될 때에는 치매라든지 폐암 같은 심각한 질환이 유발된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것이 뭐 논문이라든지 통계적으로 입증된 것들이죠.
그렇죠. 논문으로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자, 이렇게 이런 공기에서 뭐 바깥에 일하시는 분들, 이걸 뭐 담배에 좀 비유해서 하는 얘기가 있던데요. 담배 몇 개를 뭐 피는 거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요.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담배를 보통 우리가 좀 적게 피는 분들 10개 미만이라고 그러는데요.
네네.
한 6개 이상의 그런 담배를 피는 것과 비슷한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건강하신 분들, 비흡연자들이 미세먼지에 노출이 되면 일반적으로 흡연을 하시는 분들과 똑같은 그런 발암물질에 노출이 되고 그런 폐암이라든지 그러한 만성 폐성 폐질환의 위험에 노출이 되게 되는 거랑 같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저희가 뭐 할 수 있는 방법, 마스크를 쓰는 방법밖에 일단은 없습니다. 이 마스크가요, 그 KF 마크 뒤에 숫자가 높을수록 효과가 좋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숫자가 높을수록 좀 답답함을 느끼는 분들도 많다 그러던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계속 써야 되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높은 숫자를 쓰는 게 좋은 걸까요?
미세먼지가 높을 때는 당연히 KF가 높은 걸 쓰는 것이 차단율이 좋겠습니다.
예.
그러나 일반적인 경우는 그렇지만 호흡기가 좋지 않은 분들은 마스크를 쓰게 되면 답답해서 바로 빼버리시게 돼요.
예.
그러한 경우는 도리어 안 좋기 때문에 KF80 정도를 쓰셔도 어느 일정 부분이 차단이 되기 때문에 폐쇄성 폐질환 환자같이 호흡이 나쁜 분들은 KF80 정도를 써주시고요.
네. 예.
호흡이 좋은 경우라면 단기간 외출 시에는 차단율이 높은 KF94나 95를 쓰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호흡기가 원래 좀 문제가 있고 숨쉬는 좀 불편하신 분들은 80 정도 쓰는 게 좋다 이 말씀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 안 나가는 게 뭐 제일 좋긴 하겠지만 뭐 실내 공기 역시 뭐 좋지 않다라는 것이 현실이죠.
네.
실내에서도 마스크를 착용하는 게 좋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맞습니까?
집에서는 저희가 착용하는 것이 어렵겠지만 지하철이나 버스 같이 사람들이 많고 또 외부의 공기가 계속 들어오는 곳입니다.
네.
이러한 곳들은 외부 미세먼지도 많이 들어오지만 사람들이 옷에 묻어있는 미세먼지 농도가 높고 또 그 와중에 바이러스나 박테리아 등의 빈도도 높기 때문에 지하철이나 버스처럼 사람들이 많고 외부 공기 유입이 많은 곳에서는 요사이 같이 미세먼지가 높은 경우에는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예. 바깥 공기가 너무 안 좋으니까 환기를